성경을 볼 때 그 당시, 그러니까 성경 시대에 어떤 상황이었는지 아는 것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말씀은 첫째로 그 시대에 주어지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 시대의 상황이 어땠는지, 배경이 어땠는지, 이스라엘 민족이 어땠는지 아는 것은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그 성경 시대와 지금 21세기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와 어떤 공통 분모가 있는지 깨닫게 되면 이 말씀이 더 풍성하게 우리에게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스가랴의 두 번째 환상이에요. 그렇다면 환상을 보던 스가랴 시대는 과연 어떤 상황이었을까요? 몇 달 전 첫 번째 스가랴 환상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는데요. 함께 다시 이 상황이 어땠는지 생각을 해보죠. 남유다가 BC 605년도에 첫 번째로 포로로 잡혀간 이후로 무려 세 차례에 걸쳐서 바벨론으로 다 포로로 잡혀갑니다. 그리고 BC 538년도에 1차 포로가 귀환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약 70년 만에 포로가 귀환을 합니다. 그들은 우선 성전을 지으려고 했지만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성전을 짓지 못하고 20년이 흘러요. 그리고 BC 520년도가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정리를 하면 포로로 잡혀간 지 70년 만에 돌아왔고, 그리고 20년이 흐른 시대가 바로 스가랴 시대예요. 그렇다면 상상을 함께 해봅시다. 70년 동안 포로 생활하면 어땠을까요? 70년 동안 내 나라가 아닌 다른 나라에서 살았다면 그들이 어떻게 살았을까요? 여러분, 포로 생활은 쉽지 않습니다. 나라도 없고 민족도 없고 가족도 없고 문화와 언어도 다른 곳에서 살았어요. 그들은 그곳에서 살아남기 위해 악착같이 서럽게 살아야만 했습니다. 유다는 힘이 있는 그런 주류 민족이 아니었어요. 우리가 다니엘만 봐도 알 수 있는데요. 다니엘이 그 나라를 통치하는 장관이 되었지만 많은 동료 그 고관들이 그를 질투하고 시기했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다니엘은 그 당시 고관들 중에 왕따였어요. 왕따. 그러니까 유다 민족은 포로 기간에 참 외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70년이라면 그렇게 살았던 사람들의 자녀들까지 태어난 그런 세대를 의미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땅이 아닌 바벨론 땅에 태어난 사람들도 포로로 귀환한 사람들 중에 포함된다는 말이죠. 이렇게 포로로 잡혀간 세대, 그리고 자녀들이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20년이 지났어요. 여러분, 20년 동안 그들이 어떻게 살았을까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살았던, 조상들이 살았던 집과 성은 없어요. 맨 땅에 헤딩을 해야 됩니다. 민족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혼란스러워요. 바사 제국이라는 큰 나라, 페르시아는 여전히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약해서 서러웠던 역사를 답습하지 않기 위해서, 빼앗겼던 행복을 회복하기 위해서 악착같이, 서럽지만 악착같이 살았어요. 마치 우리가 그 새마을 운동 하듯이, 아니면 그보다 더 심하게 악착같이 살았을 겁니다. 신앙, 성전, 그들에게 그거는 중요하지 않았어요. 마치 우리에게 조선의 역사가 멀게 느껴지듯이, 100년 전 역사가 멀게 느껴지듯이 그들의 성전과 신앙에 대한 역사는 굉장히 멀게 느껴졌어요. 그들이 원하는 것은 딱 하나였습니다. 안정된 삶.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어떤 삶이었는지 이해가 되시나요? 스가랴 시대보다 조금 더 뒤 시대지만 이 시대를 정확하게 반영하는 말씀 한 구절이 있어요. 느헤미야 5장 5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우리 육체도 우리 형제의 육체와 같고 우리 자녀도 그들의 자녀와 같거늘 이제 우리 자녀를 종으로 파는도다. 우리 딸 중에 벌써 종된 자가 있고 우리의 밭과 포도원이 이미 남의 것이 되었으나 우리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도다 하더라. 여러분, 이해가 되시나요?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 딸을 종으로 가져가 버리는 거예요. 같은 민족들끼리 포로로 귀환해서 함께 힘을 합쳐서 살아야 되는데 옆집에 있는 딸을 종으로 삼아버립니다. 땅을 팔고 땅을 빼앗고 사유재산이 인정되니까 개인주의로 치닫게 되는 거죠. 이렇게 혼란스럽고 위기 상황이 바로 스가랴 시대의 상황이었어요. 너무 혼란스럽고 너무 위기의 상황. 그럼에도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은 그런 상황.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상황 가운데 놓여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환상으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두 번째 환상 속으로 함께 들어가 봅시다. 우리 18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눈을 들어본즉 네 개의 뿔이 보인다. 이 네 개로 표현한 거 봐서는 사방에 뿔이 깔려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뿔이 무엇인지 스가랴 선지자가 천사에게 물어보죠. 그랬더니 천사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19절 하반절 말씀인데요. 이들은 유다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흩트린 뿔이니라. 힘들게 했던 뿔이다. 위협을 줬던 뿔이다. 나라를 흩트린 뿔이라면 뭐 크기가 조금 했겠습니까? 어마어마하게 컸겠죠. 우리가 함께 상상으로 그 환상을 상상해 봅시다. 큰 뿔이 네 개가 사방을 둘러싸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둘러싸고 있는 그런 환상이에요.
여러분, 네 개의 뿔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어떤 학자는 네 제국을 의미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바벨론, 페르시아, 그리스, 로마 같은 이 강대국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또 어떤 학자들은 네 개를 유다 나라 주위에 있는 네 나라로 언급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사마리아, 에돔, 블레셋, 두로 정도를 의미하겠죠. 또 어떤 학자들은 이 네 개의 뿔을 이스라엘의 상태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민족적 위기, 경제적 위기, 외교적 위기, 그리고 신앙적 위기. 그러니까 어떤 뿔이라고 설명하든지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거는요, 네 뿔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로잡혀 있습니다. 도망갈 수가 없어요. 동서남 세 개의 뿔만 있으면 북으로 도망가면 되잖아요. 근데 동서남북 주위를 둘러싸서 이 뿔이 위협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오도 가도 못하는 상황, 포위된 상황. 하나님께서는 환상을 통해 너희 지금 심각한 상황이야. 정신 바짝 차려. 너희 위기야. 이것을 환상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뿔이란 것은 힘을 상징합니다. 힘. 뿔이라고 하면 저는 코뿔소의 뿔이 생각났어요. 그래서 그 코뿔소가 어떤지 한번 찾아봤습니다. 육상 동물 중에요. 육상에 사는 동물 중, 바다나 뭐 그런 데 사는 동물 말고 육상에 사는 동물 중 가장 크고 힘이 센 동물이 뭔지 아십니까? 아프리카 코끼리입니다. 두 번째는 뭔지 아십니까? 아시아 코끼리입니다. <laughs> 세 번째는 뭔지 아십니까? 둥근 코끼리예요. 네 번째는 <laughs> 남방 코끼리 물범이 네 번째로 크다고요. 그러니까 1위부터 4위가 뭡니까? 다 코끼리예요. 코끼리. 코끼리라 해서 5위는 뭘까요? 코뿔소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코끼리 다음으로 뭐가 세다는 거예요? 코뿔소가 세다는 거예요. 코뿔소의 뿔의 힘은 강력합니다. 이런 일이 있었다는데요. 한 코뿔소는 60km로 달려오는 지프차와 박았는데 코뿔소는 멀쩡하고 지프차가 다 부서졌다고 해요. 그만큼 코뿔소의 뿔은 강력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 괴력을 상징하는 동물이 코뿔소예요. 생각해 보니까 그 쿵푸 팬더 있잖아요. 그 만화 영화 쿵푸 팬더의 코뿔소가 그 괴력을 상징하는 그런 그 캐릭터로 등장을 합니다. 어쨌든 생각해 보면 탱크의 모티브도 코뿔소 같아요. 이렇게 코뿔소의 뿔은 강력합니다. 뿔은요, 강력해요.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있는 뿔은 강력합니다. 그들의 생명을 위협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신앙을 위협하고 삶을 위협하고 강력하게 그의 목숨과 영적인 목숨을 위협하고 있는 게 바로 뿔이에요.
강력한 뿔에 포위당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의 상황이었어요. 혹시 저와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우리 가정에, 우리 신일교회라는 공동체에 이런 강력한 뿔이 우리를 위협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개인적으로는 과거의 아픔과 상처들, 현재의 그 무기력함, 경제적, 물질적 위기, 관계의 갈등들, 또 미래를 따지면 소망이 없고 보이지 않는 답답함, 이것이 바로 이 개인을 위협하는 뿔일 수 있어요. 공동체적으로는 정말 속상한 말도 안 되는 사건과 사고들, 그리고 우리의 가치관을 흔들어 놓는 정책들, 그리고 무방비한 상태의 미세먼지처럼 몰려오는 인터넷, 야동, 게임, 이런 세상의 문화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주위에 둘러싸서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영적 생명을 위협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잠시 눈을 떠 주위를 돌아보면 이 나라는 개인도, 우리 공동체, 우리 가정도 아무 힘도 없이 뿔에 포위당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에게도 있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나에게 뿔이 뭘까? 나를 위협하고 있는, 나의 영적 상태를 위협하고 있는 뿔이 뭘까? 생각을 하다가 계속 한숨이 나왔어요. 그랬더니 교역자실에서 한숨을 쉬니까 우리 박효 목사님이 왜 한숨을 쉬냐고 <laughs> 그랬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뿔에 공격을 당하고 있어요. 이 위기를 기원전 520년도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21세기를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너희들 위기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 뿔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시 네 가지 뿔 환상으로 가봅시다. 우리 20절인데요. 우리 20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대장장이 4명을 내게 보이시기로. 그때 4개의 뿔이 보였을 때 하나님께서 대장장이 4명을 보여주십니다. 뿔이 나오니까 뿔을 부술 수 있는 대장장이를 보여줘요. 뿔이 4개니까 대장장이를 몇 명 보여주세요? 4명 보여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가장 알맞게, 가장 정확하게 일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데 실수가 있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데 실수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가장 적절한 방법으로 가장 완벽하게 하나님께서 도와주십니다. 교회에서 듣기에 너무 뻔한 얘기죠. 하지만 이것은 진리예요. 위기의 돌파구는 주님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누가 이길 수 있습니까? 우리를 공격하고 있는 뿔을 어떤 방법으로 이길 수 있습니까? 주님밖에 없어요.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협하고 있는 뿔을 부셔주셔야 합니다. 돌파구는 주님밖에 없어요. 하나님께서 부셔주셔야지 우리는 거기서 탈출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우리 가정에는, 우리 신일교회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이 환상을 스가랴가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했어요. 그들에게 이 메시지가 어떤 의미가 있었을까요? 너희들 지금 이런 상황이라는 겁니다. 위기라는 거예요. 위기. 사방에 너희를 공격하는 강력한 뿔이 너희를 포위하고 있다는 거예요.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다는 거예요. 깨어서 그것을 보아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영적으로 얼마나 위험한 상황인지, 내가, 우리 가정이 얼마나 위험한 상황인지, 우리 자녀들이 얼마나 위험한 상황인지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 그것을 바라보아야 돼요. 그리고 그 뿔을 떨어뜨릴 수 있는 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보내신 대장장이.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는 것을 그 백성들에게 이야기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씨름하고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것을 청하고 있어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상태를 누구보다도 더 잘 아세요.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 고난들, 염려, 갈등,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영적 상태까지 하나님께서는 아십니다. 우리의 공동체의 위기를 하나님께서는 아세요. 그리고 우리가 알기를 원하십니다. 영적 위기라는 거. 너희들 지금 이런 상황이라는 거. 그리고 또 알기를 원하시는 거는 내가 해결해 주겠다. 내가 도와주겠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은 뿔보다 강하신 분이에요. 어떠한 강력한 뿔이 와도 하나님께서 이기십니다. 복음서에 나오는 가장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어떤 겁니까?
아마도 예수님을 찾아가 도움을 구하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가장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신앙생활을 조금만 했어도 예수님을 찾아갔던 수많은 사람들의 상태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중풍병자의 친구들, 나병 환자, 맹인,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 혹은 자녀들의 문제로, 친구의 문제로 예수님을 찾아갔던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서에 나와요. 그들은 자신들을 둘러싸고 있는 뿔을 알고 있었어요. 얼마나 위험한 상황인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 뿔 때문에 삶이 너무 괴로웠어요. 그를 해결하려고 의사를 찾아가 보고 돈을 써보고 지인들을 찾아가 보고 친구들을 다 찾아가 봤습니다. 해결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유일한 해결책이라고 생각했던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께서 자신들을 위협하고 있는 뿔을 부셔달라고 외칩니다. 예수님이라면 된다라고 믿고 외쳤어요. 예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그 뿔을 다 부셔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이라는 최고의 대장장이를 그들에게 보내주셔서 그 뿔을 해결해 주셨어요. 스가랴의 이 예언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이 예언이 성취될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뿔을 아시고 이 뿔을 부서뜨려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세요. 우리를 위협하는 뿔을 직면합시다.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인정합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최고의 대장장이 예수님께 나아갑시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가장 적절한 방법으로 가장 알맞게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우리 눈앞에 있는 뿔이 부서지는 경험을 체험하는 그런 금요기도회 되길 소망합니다. 스가랴 이 두 번째 환상을 가지고 두 가지 적용을 해봤어요. 첫째, 우리의 신앙에 적용을 한번 해보죠. 제자훈련 1권 6장에 기도의 응답에 왜 기도를 방해하는 네 가지 요소가 나옵니다. 이 요소는 우리의 신앙을 방해하는 요소이기도 해요. 첫 번째는 피, 다시 말해서 죄입니다. 우리 이사야서 1장 15절 말씀인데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하나님께서 기도를 해도 응답하지 않아요. 피 때문에, 죄 때문에.
죄 때문에 우리의 신앙은 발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방해해요. 두 번째는 관계의 갈등입니다. 마태복음 6장 14, 15절인데요. 우리 이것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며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관계의 갈등이 우리의 신앙생활을 발목 잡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믿음이 없는 신앙입니다. 야고보서 1장 6절 7절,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여러분, 하나님을 의심하는데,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는데 하나님께서 그 능력을 우리 삶에 행하실까요? 우리는 우리의 믿음 없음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해 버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욕심이에요. 야고보서 4장 3절 말씀이죠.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신앙은 내 욕심을 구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겁니다. 우리의 심령에 욕심이 있으면 이 신앙생활이 어긋나 버려요. 이렇게 기도를, 신앙을 방해하는 네 가지 요소가 있어요. 죄, 갈등, 불신, 욕심. 이 네 가지 뿔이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기도를 방해합니다. 기도가 잘 안 된다면, 신앙의 침체가 찾아왔다면 우리는 항상 이 네 가지 뿔을 찾아봐야 돼요. 죄의 문제가 있는지, 그리고 욕심이 있는지, 갈등이 있는지, 불신이 있는지, 이 네 가지를 날마다 찾아봐야 합니다. 그리고 대장장에게 구해야 합니다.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어요. 관계의 갈등, 죄의 문제, 불신, 욕심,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나요? 절대 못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 이것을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이 네 가지 뿔이 나에게 있진 않은지 돌아봅시다. 기억나는 것이 있다면 대장장이 되신 주님께 가지고 나아갑시다. 하나님께서 그거를 깨트려 주십니다. 두 번째로 공동체에 적용해 봅시다. 이번 주 주일 설교 시간에 장로교의 본고장인 스코틀랜드 교회가 모텔로 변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최근 한 통계를 찾아봤는데요. 현재 우리 교단의 28.9%가 다음 세대가 없다고 해요. 그리고 현 시대 한국 청소년의 복음화율이 3%라고 합니다.
여러분, 한국 교회는 이전부터 이 심각성에 대해서 알고 있었어요. 저도 여러분도 100번 이상은 들어본 심각성입니다. 우리 감사하게 신일교회 다음 세대는 계속 부흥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전히 한국 교회는 위기입니다. 한국 교회 다음 세대는 위기예요. 우리 아이들이 신앙생활 할 때는 여러분들이 경험했던 술, 담배, 제사 이런 눈에 보이는 문제가 아닙니다. 마약, 동성애, 낙태, 생명의 존엄성, 스마트폰, 야동 치열하게 싸워야 돼요. 문화를 통해 들어오는 세상은 이 미세먼지가 세상을 덮듯이 우리 한반도를 덮듯이 덮어버려요. 나도 모르게 내 코에 다 들어와 버립니다. 이렇게 다음 세대는 심각한 상황이에요. 지금 한국교회의 다음 세대는 사방에 깔린 뿔이 위협하고 있습니다. 목까지 와서, 아니 벌써 찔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깨어 우리는 그 뿔을 보아야 합니다. N축제를 한 지가 6년이 됐더라고요. 제가 5년인지 6년인지 헷갈려서 오늘 그 홈페이지를 찾아봤습니다. 이번에는 다양한 놀이기구를 주차장에서 설치해서 시작을 합니다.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어요. N축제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대장장이를 안 보내주시면 어떡합니까? 우리가 기도로 대장장이 보내달라고 기도를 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놀라운 대장장이를 N축제 가운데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날씨를 주시고 많은 아이들을 보내주시고 전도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들이 우리 신일교회를 자랑스럽게 여기고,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이 N축제라는 큰 행사를 해서 지치는 것이 아니라 더 깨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사방에 우리를 위협하고 있는 뿔이 있어요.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이 뿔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뿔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을 위협하고 있는 뿔은 무엇입니까? 영적인 눈을 떠서 그 뿔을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뿔보다 더 위대하신 하나님의 대장장이를 보시기 바랍니다. 대장장이가 이미 준비되어 있어요. 영적 전쟁은 이미 끝난 전쟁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승리한 전쟁이에요. 주님을 바라보며 이미 승리한 전쟁, 그 승전보를 함께 누리는 그런 뜨거운 금요 기도의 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